4-17 두 실수 xy가 로그 xy는 로그 x 더하기 2랑 같다. 를 만족시킬 때 x제곱 y의 최소값을 구하라. 자, 두 실수 xy가 로그 x의 y는 로그 x 플러스 2를 만족시킬 때 x의 제곱 y의 최소값을 구하라. 이게 문제야. 자, 이렇게 나와 있으면 x는 1이 아니겠지. 네, x가 밑에 있으니까. X는 양수겠지. 그지? Y도 양수겠지. 자, xy의 관계식 한번 구해볼게. 얘가 밑이 10인 상형로그로 밑변환 공식으로 한번 변형을 해보면 이래. 로그 x분의 로그 y는 로그 x 플러스 2 이러거든. 얘는 우리 얘의 최소값을 구하라고 했으니까 누구의 최소값을 구할 거냐면 얘를 구하기 위해서 로그 x의 제곱 y 얘의 최소값을 구할 거야. 얘의 최소값을 안다면 x제곱 y의 최소값을 구할 수 있겠잖아. 그러면 얘를 정리를 해보면 로그 x의 제곱이니까 2 플러스 로그 x, 로그 y 이렇게 되겠잖아. 그러면 형태가 봐봐. 여기 묻는 식에도 로그 x, 로그 y에 관한 식으로 만들었고 여기 조건식에도 다 로그 x, 로그 y만 있지. 양면에 로그 x 곱해보면 로그 로그 y는 로그 x의 제곱 플러스 2 로그 x 이렇게 되는 거야. 자, 봐라. 로그 x를 대문자 x로 치환을 하자. 그리고 로그 y를 대문자 y로 치환을 하자. 그러면 어떻게 되냐? 자, 로그 x를 x라 하고 로그 y를 y라 하자. 그러면 x의 범위 한번 생각을 해봐라. X의 범위. 이 x의 범위를 생각을 해보면 이 x값은 우리가 실수 전체 실수 x잖아. 근데 딱 x가 지금 양수고 1이 아니잖아. 예, 양수고 1이 아니니까 양수야. 그러니까 이 x는 모든 실수값을 다 가질 수 있는데 딱 하나 못 가져. 뭐게? 0이 안 돼요. 0은 될 수가 없다. 0이 아닌 실수야. 이 y는 Y는 모든 실수 다 가질 수 있지. 자, 이제 이 xy에 대하여 뭐가 성립하냐면 y는 x의 제곱 플러스 2x가 성립해. 이거일 때, 이게 성립할 때, 지금 대문자 x와 대문자 y는 어떤 관계에 있냐? 대문자 y는 x에 대한 2차 함수지? 포물선 위의 점들이야. 그러니까 대문자 x, 대문자 y가. 이거일 때 뭘 구하라는 거냐? 얘를 구하라는 거야. 2x 플러스 y의 최소값을 구하라. 이거야. 자, 다시 얘기해 볼게. 여기 대문자 x, 대문자 y는 2차 함수 위의 점이야. 단 x는 0이 아닌. 네, 2차 함수 위의 점이야. 2차 함수 위의 점 중에서 얘한테 이 x, y에 어떤 점을 대입을 해야 얘가 가장 작아지겠는가를 묻는 거야. 이해 가니 이 말? 그래서 얘를 K라고 놓을게. K. 얘를 만족하는 대문자 X, 대문자 Y를 이 XY에 대입을 했을 때 얻어지는 값이 K다 라고 생각하면 되는 거야. 자, 그러면 이제 이렇게 되지. 자, y는 x제곱 플러스 2x일 때 뭐의 최소값 구하기냐면 2x 플러스 y는 k. 예, k의 최소값 구하기야. 그러면 어떻게 하냐? 얘를 그래프로 표현을 하면, 얘는 그래프로 표현을 하면 플러스 1, 마이너스 1을 해주면 x 플러스 1의 제곱 마이너스 1 이렇게 되겠지. 꼭지점이 어디야? 마이너스 1, 여기 대문자 x축, 얘는 대문자 y축 이렇게 되는 거지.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여기. 그 다음에 뭐니 이게 이렇게 그려지지. 이렇게 그려지는데 여기는 뭐 비어 있겠다 이렇게. 그지? 얘는 우리 도형의 방정식으로 표현을 하면 뭐가 그려지지? x, y에 대한 1차식이니까 직선이 그려지겠지. 자, 기울기가 얼마인? 마이너스 2인. 그지? 자, 내가 뭐라고 했냐면 이것을 만족하는 x, y, 이것을 만족하는 x, y를 여기에다 대입을 한다 그랬잖아. 그러면 이런 점을 대입을 하면 이 k값은 뭐가 나오냐면 이런 점을 여기에다 대입을 하면 이렇게 그려지니까 도형으로 표현을 하면 기울기가 마이너스 2인 직선이 되니까 여기 y절편이지. 이 k는 y절편이잖아. 그러니까 여기에 k값이 나오는 거야.
이해 가니? 얘를 만족하는 x, y 이 점을 대입을 하면, 이 점을 여기에다 대입을 하면 이 k 값은 이런 값이 나와. 그럼 k 값은 최소값이 아니지 지금. 이런 점을 대입을 하면 최소값 나오겠니? 아니지. 자, 이런 점 대입을 하면 뭐가 나오냐면 k 값은 이런 점이 나와. 이 y절편 값이 나와. 자, 여기 대입을 하면 이렇게 되니까 이 값이 나오는 거야. 이해가? 아니지. 이 점을 대입을 하면 이 값이 나오는 거야. 이 값이 y절편이지. 그래서 이 점을 대입을 하면 뭐가 나오겠어? 요렇게, 자, 요렇게 되니까 여기가 나오는 거야. 이 점의 y 값, y좌표 값이 k인 거지. 그러니까 더 작은 값이 나올 수 있니? 나올 수 있지. 어떤 점을 대입을 해야 돼? 봐봐. 이 접할 때의 상황을 살펴보면 이 점을 대입을 해야 이런 값이 나오는데, 이 값이 나오는데 이 값이 최소값이겠지. 그러면 우리 이 점을 찾아가지고 대입을 해주면 좋은데 이 점을 찾기가 어렵지. 그러니까 이 점을 안 찾고 여기 있는 K값을 구하는 방법이 얘랑 얘가 접할 때 y절편을 구해주면 되는 거야. 어? 얘랑 얘가 접할 때 y절편 K값. 그러니까 여기 있는 이 2차 함수와 여기 있는 이 직선이 접할 때 K값이 얼마냐를 구하는 거지. 접할 때 K값이 접할 때 y절편이 최소값이니까. 확인했잖아. 이런 점을 대입을 해야 얘를 만족하는 x, y 중에 이 점을 이 xy에 대입을 해야 k가 가장 작아진다고 확인을 했지. 이제 대입을 이 점을 찾아서 대입을 해주면 좋은데 그보다 더 좋은 방법이 얘와 2차 함수와 직선이 접할 때 k값을 바로 구해주면 그 k값이 바로 최소값이 되는 거지. 자, 그러면 이 2차 함수와 이 직선이 접한다 라면 y에 관해서 풀어서 대입을 할게. 자, x의 제곱 플러스 2x는 여기 y값이 뭐야? k-2x 이렇게 될 거잖아. 그렇지? 그러면 이거 이항을 하면 x의 제곱 플러스 4x 마이너스 k는 0 이렇게 되겠지. 얘가 무슨 근 가져야 돼? 한 점에서 만나야 되잖아. 지금 접하려면 한 점에서 만나야 되지. 얘는 2차 방정식이니까 두 개의 근을 갖는데 한 개의 근을 가질 때가 바로 접할 때야. 얘가 중근을 가져줘야 돼. 중근. 중근을 갖는다. 판별식 D가 0이다. 또는 이 2차식이 완전 제곱식이다. 완전 제곱식 이려면 여기 얼마가 돼야 돼? 여기가 4가 돼야지. 그러니까 마이너스 k가 4가 돼야 돼. 그래서 k는 얼마? k는 마이너스 4. 얘가 바로 최소값인 거야. 최소값.
됐니? 네, 얘가 최소값이야. 그런데 얘는 누구의 최소값이야? 얘의 최소값이야. 얘의 최소값. 얘의 최소값이지? 얘의 최소값이 마이너스 4라는 거야. 그러면 x제곱 y의 최소값은 뭐야? 10의 마이너스 4제곱이 되겠지? 그래서 답은 이렇게 써줘야 돼. x제곱 y의 최소값은 10의 마이너스 4제곱 이렇게 돼야 돼. 만분의 1이지? 만분의 1. 네. 만분의 1. 하나, 둘, 셋, 넷, 분의 1. 이렇게. 됐니?